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공구일공 신한은행 프로리그 이 라운드 STX 대 하이트의 대결, 세트스코어 일 대일 상황에서 펼쳐지는 삼 세트 경기. 마주작의 조작 제의를 거절 못하고 이미 탈락했던 스타리그 경기를 고의로 똥컨과 함께 엉성하게 운영해서 패배했던 진주작. 패배의 몫으로 삼백만원 낼름하고 약 삼 주 뒤 프로리그 경기. 누구한테 들었는지 몰라도 마주작이 신상문의 빌드를 유출시켰고 그 빌드는 정석적인 one fac 더블이 아닌 two factory build. 이번에는 패배가 아니라 본인이 승리하는 미션이기에 난이도가 엄청 높아졌지만 프로라면 상대의 패를 알고 있는 이상 유리하게 판을 짜서 이길 확률이 높을 텐데 진주작과 마주작의 대환장 콜라보 작전은 성공할 수 있을지. 맵 문글레이브 삼 인용 황혼 타일의 맵. 앞마당 입구가 좁은 대신에 옆에 자그마한 샛길이 있고 추가 멀티와 센터 진출로가 이어져 있다. 메인 전장이 모두 언덕이므로 입구가 조여지면 다른 맵들보다 나가기가 힘들다. 멀티 간 간격이 좁아서 먹기는 편하지만 센터에서 어느정도 주도권이 있어야 안전하게 돌릴 수 있다. 이런 맵을 좋아하는 종족은 당연히 테란. 총 마흔여덟 경기 중에 테테전이 스물여덟 경기가 나올 정도로 테란이 쏟아져 나왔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세 번째 경기 네오 문글레이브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왼쪽 진영 진영수가 보이고 있죠. 에스텍소울의 진영수 선수 왼쪽 편이고요. 이에 맞선 신상문 선수는 오른편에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진영수와 신상문 선수.
예.
예. 어, 삼성카, <laughs> 예, 삼성카 파이팅.
아, 예.
네.
어, 둘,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아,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예, 그렇죠.
하세요. 아, 예, 프로토스전에서는 좀 연패를 쌓으면서 아쉬운 모습이.
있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하위권에 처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들어가서 확인하고 오늘 일 세트 경기는 김상우 선수에게 더미를 잡혔고요.
예, 들어왔어요.
아, 이 에스씨브이가 들어가면서 가스 조절하는 거 봐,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공격 카드를 꺼내들고 있는 신상문 선수.
팩을 하고 난 이후에 모아서 오는 경우가 있고, 염보성 선수처럼 모으, 예, 그 두 가지 모두를 지금 대비하기 위해서는, 아, 느지막히면서
플레이가 나왔으면 vulture 힘을 밀어넣으면서 마인 매설 시켜놓고 약간 좀 멀티식이라도.
앞마당에 대놓고 멀티. 예, 이게 지금 신상문 선수의 생각입니다.
음, 네.
자신의 특색.
마인 매설 해놓고 있는 신상문 선수. 머신 샵 개발이 지금 끝났습니다.
네.
자, 그래도 탱크가 나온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쓰리 팩 올리고 있는 진영수.
예.
아, 요 정도, 아, 달라질 텐데, 게다가 starport까지 지금 몰래 짓고 있기 때문에, 빈집.
네. 상대방이 쓰리 팩 올리는 것까지
어,
어.
확인했습니다.
빈집.
자, 마인으로
나가요,
빈집.
봤죠?
나가요.
예.
어, 뒤로 돌아서 오는.
아, 빈집.
아,
예.
아.
가다가 지금 바로 돌아오네요.
네, 바로 돌아왔어요. 마당에 지금 에스씨브이가 못 붙거든요.
아, 이쪽으로 지금 돌아서 들어오고.
네.
자, 올라가야죠. 예, 진영 선수도 올라가면서 본진의 타격을 줘야 됩니다.
네.
네.
아, 지금 서로 올라갔는데 이쪽 탱크 두 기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
아, 마인 매설이 지금 또 안 돼가지고, 하필 또 마인 매설이 지금, 아,
예.
와.
마인 개발이 안 돼 있는 상황. 마인 개발만 됐으면은 충분히 더 큰 타격 줄 수 있었는데, 그러면은 좀 아쉽겠네요.
네. 들어가서 일꾼 흔들어주고 있습니다만 탱크 두 기가 지금 남아있어가지고
네.
예, 에스씨브이는 뭐 신상문 선수가 더 많이 잡아줬다고 하더라도 일단 좀 멀티를 빠르게 하지 진영수 선수이기 때문에.
마인 개발이 그때 됐었으면 사실 진영수 선수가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을 만큼의 양이 올라갔었거든요. 팩토리 옆쪽으로 쫙.
입구 좀 마인 매설 해놓고 탱크까지 갖다 놓고 있는 신상문 선수.
예, 정면에다가 압박해주고 그다음에 시즈 모드 탱크로 뒤쪽에서 어, 때리고 있으면은 레이스를 에, 지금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아, 여기에서 이제 레이스의 탱크가 막고 있는 동안에 리페어 해가면서 이득 돼 있기 때문에 스캔을 빨리 안 달면은 여러 개 안 달면은 저 마인 해체하러 하고 못 나옵니다.
네.
예, 진영 자체는 지금 신상문 선수가 되게 좋은 거예요, 지금.
예.
네.
아래쪽 자리 잡고 있고 vulture 계속 우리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까 그렇죠.
탱크 이렇게 되면 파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레이스가 두 기 정도가 되면은 저 에, 이 탱크를 걷어낸다고 하더라도 레이스는 견제를 떠날 수 있겠습니다만은 실제 네.
자원도 못 먹고 있습니다. 상대방 앞마당 잘 돌리고 있거든요.
네. 빨리 걷어내야 되고 그다음에 앞마당 내리고 에스씨브이를 붙여야 되는 상황인데 계속 시간 끌고 있어요.
빨리 복구를 해야 되는 진영수 선수입니다.
네. 지금 더 동원하지 못하는 모습이고 레이스 두 기 여기서 합쳐지면서 센터를 지금 타이밍에 안 잡으면은 견제 계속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골리앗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탱크가 좀 많거든요.
위치이기 때문에 아, 옆구리로 지금 또 뚫고 나왔네요.
네.
예.
아, 오늘 순간순간 이제 던지는 판단력이 신상문 선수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막견제에서의 어떤 그 다가올 수 있었는데 뒤로 배치하면서 추가 탱크를 기다렸거든요.
네. 그렇죠. 살짝 뒤쪽으로 빠져 나가면서 충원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은 뭐 지금 당장은 진영수 선수가 밀고 있는데 팩토리 차이는 나거든요. 결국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어?
어 이거 지금 command 잘못 달았죠? 예, comsat 잘못 달았죠?
아.
이 지금 타이밍에서는 이득 보는 상황입니다. 예.
자, 거리 대기.
네.
센터 잡고 충원 병력 보내고 있는 진영수.
이득 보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 정도만 이득을 봐도 dropship이 조금 있으면 뜨잖아요.
아.
지금 살짝 보였는데 dropship.
예. 자, 노란색 dropship 보이고 있고요. 진영수. 자, 신상문 선수는 소세 vulture를 지금 입구 쪽에 갖다 놨어요.
네.
그러니까 좀 힘을 통한 어떤 전술적인 움직임에서는 계속 진영수 선수가 이득을 보는데 그래도 신상문의 견제는 매섭게 매섭네요.
와. 예. 네.
계속 안쪽에 들어오면서 여기서 피해를 안 볼 상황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탱크 터졌죠?
하나씩 하나 찍어 잡아주고 있어요.
어, 예, 탱크 터졌고요. 그래서 지금은 진영수는 계속해서 밀어붙여서 앞마당 날려야 되겠는데요.
아, 피해
아, 일꾼
예.
너무 커졌어요, 지금 경기가.
아, 일꾼 거의 다 잡히는데요, 일꾼.
어? 그냥, 예.
어,
아.
막히게 들어오면서, 예, 신상문 선수가 병력이 없었던 타이밍에, 어?
그렇죠. vulture가 난입되면서 경기가 굉장히 꼬였고요.
예, vulture 네 개라도 이거는,
야, 이거는 계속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네, 마인 매설.
마인 매설, 마인 매설. 더 이상 손해를 봐서는 안 되는 진영수 선수예요.
네. 예, 아래쪽으로 돌아서 또 계속 괴롭히는 이 신경 쓰이죠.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고요. 레이스가 도로 나왔네요. 여기서 영레이스 two star가 나왔습니다.
야, 예. 이어지는 콤보인데 중앙이 지금 흔들리는 상황이 만들었고 armory가 이제 올라가면
네. 이제 올라가면 당할 수밖에.
와, 그 상황에서 진짜 vulture 또 들어옵니다.
네.
야, 이렇게
와,
와.
얼레벌레 들어오는 vulture에 에스씨브이가 다 죽고 저 충원 병력
그렇죠.
야, armory
끊기고 팩토리 못 올리고 armory도 못 찍고
아, 마인까지.
아, 이거 짜증나죠, 진짜.
아, 이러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삼 레이스, 아, 망한 거예요, 망한 거예요, 지금은.
아, 이거 어떡하죠?
야, 진짜 그 우직한 힘은 없더라도
망한 거예요.
예.
신상문의 어떤 견제는 날이 날카롭거든요.
아, 날카로워요. 쑤시기만 해도 개입니다.
야, 또 이런 경기를 또 이렇게 만들어버립니다.
이게 작년 이맘때 신상문의 플레이입니다.
예.
진짜 짜증나거든요.
그렇죠.
신경질 납니다. 분명히 싸움에서는 이기고 계속 자신의 전선을 앞쪽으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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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데 본진 뒤쪽으로 계속 돌아가고 vulture가 들쑤시고 다니고, 게다가 이제는 starport, starport 두 개가
네.
그렇습니다.
늘어나서 안 돼요.
아.
안
예.
예.
돼요.
와, 그러니까 그나마 믿을 거는 다수의 탱크를 밀어붙여서 상대의 앞마당을 들어올리는 이것만이 진영수에게 다시 가져올 수 있는 시나리오였다라면은 그것마저 이 레이스가 그 시나리오를 찢어버렸습니다.
네. 힘들게 뽑은 탱크가 그냥 무력하게 그냥
예.
가지고 있었던 타이밍에 신상문 선수가 뒤쪽으로 vulture 네 개를 기가 막히게 돌리면서 왔습니다.
일꾼이 너무 없습니다. 앞마당 휘둘리고 그의 본진
아, 억울하죠.
야,
휘둘렸어요.
억울해요, 이거는.
아, 그렇죠.
추가 vulture로 armory 건설까지 또 한번 지연을 시켜놨기 때문에 저 레이스도 막을 수가 없고 저 뒤에 탱크 탱크는 어떻게 막을 겁니까?
네. 야, 이 vulture와 레이스가 금각에 만들어 놓고 이 탱크가 한 번에 밀어버리네요.
예.
야, 무너뜨려버리는데요.
야, 누가 어떤 선수가 진짜 어, 게임 연습을 숙소에서 하다가 갑자기 아, 키보드를 손으로 꽉 내려치는 이런 플레이를 한다면은 아, 그 키보드를 내려치게 만든,
네.
상황에서도 어떻게 하면 포인트가 되는지 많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신상문 선수는 알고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예.
급소만 노리는 거예요. 급소만 콕콕 찍어서.
예, 이거 분명히 이, 이 정도로 병력 들어왔으면 사실 지지를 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속이 상한 겁니다. 지지!
제재! 신상문 선수의 플레이가 살아나네요. 약한 부분만.
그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바로 그 능력이 신상문 선수의 능력이에요.
vulture를 흔들어주고 vulture로 시간을 벌고 결국에는.
그렇습니다.